7월에 반등할 것으로 기대되었던 김하성 선수의 타격 페이스가 좀처럼 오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샌디에이고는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1위를 달리고 있는 시애틀 매리너스의 최강 투수진의 호투에 밀려 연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전 애리조나와의 루징 시리즈에 이어 연속으로 팀은 시리즈 패배를 당하고 말았는데요. 김하성 선수도 팀의 부진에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시애틀과의 경기 전 두 경기에서 안타를 몰아치며 반등할 것으로 보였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연이틀 김하성 선수의 방망이는 침묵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아직까지는 49승 47패로 서부지구 2위를 지켜내고 있으나 와일드카드 경쟁에서는 3위로 밀린 상태죠. 가을야구 진출을 노리는 샌디에이고로서는 연패의 수렁에 빠지며 흔들리고 있어 팀도 김하성 선수도 반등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타율은 15경기째 2할 1푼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나머지 공격 지표가 지난 시즌에 비해 특별히 나쁘지 않지만 타율이 유독 낮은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인플레이 타구 타율, 즉 BABIP, Batting Average on Balls in Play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즌 김하성 선수의 BABIP는 241로 자신의 빅리그 평균인 .279보다 훨씬 낮습니다. 이는 김하성 선수의 안타성 타구가 야수들의 호수비 등으로 아웃되는 경우가 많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운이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김하성 선수도 솔직히 이번 시즌 인플레이 타구에 조금만 더 운이 따랐다면 좋았을 것 이라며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다 고 이야기했었는데요. 그러나 더 이상의 부진이 계속된다면 한동안 잠잠했던 김하성 선수의 트레이드 루머는 다시 활개칠 것으로 보입니다. 더욱이 밥 멜빈 감독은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내야수가 한 자리 더 필요하다. 내야수만 5명을 둘까 생각 중 이라며 농담 섞인 말을 건넸습니다. 어깨 골절로 이탈했던 고액연봉자 잰더 보가츠의 복귀가 임박했기 때문이었는데요. 넘치는 내야 자원에 가을야구의 희망까지 사라진다면 김하성 선수의 트레이드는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와중에 샌프란시스코의 언론은 자이언츠의 차기 주전 유격수로 김하성 선수를 주목하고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역 유력 매체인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은 샌프란시스코의 차기 주전 유격수를 예상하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주전 유격수였던 닉 아메드가 웨이버 공시되면서 방출이 예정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벤트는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에 샌프란시스코는 당장 남은 시즌과 이후 내야를 이끌 유격수를 찾아야 하는 당면 과제에 부딪혔습니다.
그동안 샌프란시스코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로 유격수 자원 부족이 꼽혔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지난 시즌 샌프란시스코의 유격수 포지션의 선수들은 그야말로 최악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들의 타율 평균은 219로 처참한 수준이었습니다. 통계 전문 사이트 팬그래프에 따르면 유격수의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WAR는 마이너스 0.5를 기록해 리그 26위로 거의 최하위를 기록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샌프란시스코는 계속해서 유격수 자원을 원했고 지난 오프시즌에도 여러 차례 김하성 선수의 이름이 언급되었습니다. 결국 샌프란시스코의 주전 유격수였던 닉 아메드의 방출 수순이 밟아지며 다시 김하성 선수의 이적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더욱이 올 시즌 샌프란시스코의 부동의 1번 타자로 활약하고 있던 이정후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많은 선수들이 1번에 배치되었지만 대처할 만한 선수를 여전히 찾지 못했죠. 밥 멜빈 감독은 지난 시즌 샌디에이고에서 김하성 선수를 리드오프로 기용하며 무한의 믿음을 보여줬었습니다. 덕분에 김하성 선수 또한 커리어 하이 시즌을 찍을 수 있었는데요. 또한 밥 멜빈 감독은 김하성 선수가 자신이 만난 선수 중 손에 꼽을 만한 선수라고 늘 이야기해왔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은 팀이 이번 트레이드 마감 시한 전력 보강을 하지 못한다면 와이즐리 피츠제럴드에게 기회가 가겠지만 차기 주전 유격수로는 이어지지 못할 것이라고 분석하며 외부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김하성 선수는 밥 멜빈 감독이 샌디에이고 감독 시절 가장 좋아했던 선수 중 한 명이며 동시에 이정후 선수와 가까운 친구라는 점을 주목했습니다. 그렇기에 김하성 선수가 샌프란시스코에 합류한다면 엄청난 시너지가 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다음 시즌 이정후 선수가 외야에서 잡은 공을 김하성 선수가 연계 플레이를 하는 투샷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김하성 선수가 트레이드든 FA 이적으로든 샌디에이고와의 결별은 정해진 수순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더 좋은 대우를 받으며 팀을 옮길 수 있도록 남은 시즌 타격에서 반등하기를 바랍니다. 김하성 선수의 현재 상황은 많은 야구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수비 능력과 리더십은 여전히 높이 평가받고 있지만 타격에서의 부진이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들은 김하성 선수의 타격 부진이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며 곧 반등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장점 중 하나는 다재다능한 수비 능력입니다. 그는 유격수뿐만 아니라 2루수, 3루수 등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연성은 팀 운영에 큰 도움이 되며 감독과 코치진의 신뢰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하성 선수의 주루 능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의 빠른 발과 베이스 러닝 센스는 팀의 득점 기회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상대팀에게는 위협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기술은 그가 메이저리그에서 계속해서 가치 있는 선수로 인정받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해 꾸준히 실력을 쌓아왔고, 이제는 세계 최고의 무대인 메이저리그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많은 야구 선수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그를 지지하는 많은 팬들의 응원 덕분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도 그의 활약을 응원하는 팬들이 늘어나고 있어 그의 어깨가 더욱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하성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의 꾸준한 성장과 발전이 계속된다면 메이저리그에서 더욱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활약을 응원하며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게 비추는 선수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김하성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히 야구 선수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꿈을 향해 도전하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메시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꾸준한 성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김하성 선수의 경기를 주의 깊게 지켜볼 것입니다. 그의 매 경기, 매 순간이 한국 야구의 역사를 새로 쓰는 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하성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여 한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랍니다. 현재의 부진을 딛고 일어나 더 강한 선수로 돌아올 김하성 선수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그의 끈기와 열정, 그리고 재능이 빛을 발할 날이 곧 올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는 김하성 선수가 이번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성공은 후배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으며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하성 선수가 보여줄 활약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과 발전이 계속된다면 메이저리그에서 더욱 빛나는 스타로 자리매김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